우리 A가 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수비가.
팀원한테 욕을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
라인링 아 빨리 push push push.
야타필. 아나짤.
Nice.
맥크리 저쪽. 오른쪽이야, 오른쪽. 윈스 얼릴게, 방 안에. <clears throat> 위도케어, 위도케어, 위도케어. 윈스필.
어.
뭐야, 위도 쳤어?
여기 2층 겐지. 아이고. Help 좀 help 좀.
야, 돌진 박으면 어떡해. 윈스 얼려요.
들어가자. 맥클 성만 빠졌잖아.
야타필.
아 이건 아니지.
아나 원.
이거 넓은 맵이라 위도우 자리 잡고 싸우기 전에 붙어야 되는데. 아, 나 위도우 해야겠다.
윈스 얼어요. 윈스컷.
야, 이거 세잘라는데?
나이스. 나이스. 이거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우리가 더 많어.
겐지필. 겐지컷. 나이스. 와, 이거 맥클 고립인데.
성만 빠졌어, 성만 빠졌어. 아이고 씨. 수면 던지네.
그냥 딜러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오늘.
우리 A가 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수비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솔저. 윈스 얼려드림. 윈스 얼려. 윈스 얼어요.
말려갖고 불기할게요. 오른쪽 맥. 나 방어 없어 지금.
자리야 잡아요. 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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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 돼. 자리야 컷.
내가 죽냐.
아, 밀치면 안 되지. 겐지필.
맥크리, 맥크리.
아나필.
맥크리 뒤돌았다.
뭐야, 박민 왜 안 들어가 이거.
레킹 얼어요. 레킹 얼어요.
맥클이 아직 있어요. 나이스 메이.
호그 얼어요. 아나 얼어요. 두명째. 나이스.
아, 수고했어요.
수고해요. 수고해요. 어디 나오려나? 과연, 과연, 과연 점수는 10승 0패. 점수는 <clears throat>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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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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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와우. 좋습니다.